사양이 최상으로 되죠.
오, 그렇지. 가격 대비 좋죠.
네, 가격도 비싸지만 저 빨리빨리 하기 뭐라 저는 비싼 거 상관없거든요.
어,
그래서 또 이민 가려고 그래도요, 돈이 있- 어, 있어야지.
어,
거지 새끼들 안 받아줘요. 그 나라에서도. 뭐 못 사는 나라나 받아주겠지만. 한 십억 모아가지고 이제 일본 같은 데 가서 그냥 살려고요.
맞아. 아,
주식 같은 거 잘하면요, 십억 금방 모으거든요.
음,
저처럼 이렇게 머리 회전이 빨리빨리 해야지. 사람들이 무서우니까 주식 안 사잖아요, 지금.
그렇죠, 예.
멍청한 사람들이 어떻게 주식하는지 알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삼성이 뭐 안 망한다고 천 원 떨어졌는데 막 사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지금 막 이만 원 떨어졌잖아요, 삼성이. 삼전이라 해서 아무 때나 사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예.
저는 지금 사가지고 <laughs> 한 몇 번 사다 팔았다 해가지고 돈 좀 벌어가지고 자랑하는 게 아니군요.
음. 아이고, 대단한 거죠. 결과가 중요한 거죠, 주식은요. 다 소용없거든요.
그렇죠. 뭐 고수 이런 거 없어요. 고수들도 맨날 띄우거든요.
예.
잘못 판단하면. 판단이 빨라야 돼요, 주식이랑. 자기가 틀렸다 생각하면 손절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손절을 못해요.
손절 못해도 일반적인, 예, 예,
그래서 지는 거예요, 외국인들한테. 저는 그냥 칼같이 손절해버려요, 그냥 아닌 것 같으면. 저 엄청 무서운 놈이거든요.
예.
저 그냥 쭉 설명해 드릴게요. 뭐 심심하잖아요, 가다 보면. 친구들,
근데 컴퓨터, 컴퓨터 사양은 뭘로 하셨어요, 씨피유는?
아, 그런 거 좀 아시나요, 아저씨가?
아니, 뭐, 조금은 알죠. 그냥 너도 저기 맞춰가 그러거든요.
그런 거보다도요, 인생 얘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컴퓨터는 제가 잘 몰라서요.
아, 그래요? 예, 그렇,
친구들도 다 버렸어요, 저는.
예,
그게 뭐, 만나봐야 맨날 술만 처먹고, 뭐, 씨, 뭐, 막 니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막 기싸움만 하잖아요.
예, 예, 맞아요.
아저씨는 어떻게 스트레스 푸는지 모르겠는데.
저야 뭐, 저는 저 산에 같은 데 가서 운동으로 푸는 경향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는 걸로 말을 해야 되거든요, 대화는.
저는 그쪽으로 풉니다.
아, 그렇죠.
예.
저도 그러거든요.
예, 산에 가서.
저는요, 아저씨 한번 말해보세요. 어떻게 운동하시는지.
저는 산에 가요, 산에. 산 등산을 좀, 예.
아, 그러시고, 산 가시고. 예.
그게 그냥 최고로 저는 봅니다. 예.
저는요, 미친놈이라서 아침에 산 가고요, 저녁에 산 가고. 그리고 에너지가 넘치거든요, 항상.
오, 아, 좋죠.
아침부터 막, 이렇게 막 춤추면서, 뭐 다른 사람들이 뭐라 하든 말든 뭐 상관없어요.
아,
저, 저녁에 산에 가는 이유는 생각 정리하려고. 조용하잖아요.
아,
내가 오늘 뭐 무슨 일이 있었고, 무슨, 뭔 잘못을 했고.
음,
그러니까 일기를 쓰듯이 있잖아요. 머릿속을 이렇게, 뭐라 그래, 청소한다 그래야 된다네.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발전하더라고요, 사람이라는 게.
음,
항상 긍정적으로 에너지를 써야 돼요.
음.
지금도 아, 아까도 아, 아저씨한테 인사 안 하고 이렇게 타, 탔어요. 말 안 했죠, 저는.
<laughs> 예, 그렇죠.
말 안 해요. 이렇게 말.
예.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기, 기분 좋게. 아무튼 친구들이랑 만나면 그런 기운이 없더라고요.
아,
그래서 다 버렸어요, 그냥. 친구들 뭐고. 그러고요, 이게 쓰레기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아, 비꼬아서 말하면요.
아,
걔네가 막 안 좋은 얘기 다 하잖아요, 저한테도 막. 네가 뭐 된다고, 뭐, 씨발, 뭐, 부자. 제가 맨날 부자책 입고 걔네한테 말해줬거든요. 이렇게 해야 부자 된다고. 부자는 뭐 우리나라에서 부자가 어떻게 되냐, 엄마 아빠가 잘 살아. 이런 얘기만 계속, 부모 탓만 계속 하는 거예요, 애들이.
아, 그렇죠, 그렇죠.
아시죠? 우리나라 애들 부정적인 거.
예.
그리고 자살하고.
그 이렇게 계속 안 좋은 생각하는데 자살밖에 더 있어요?
<laughs> 맞아, 맞는 얘기예요, 그거 맞는.
저는 그래가지고 울면서 막 이렇게 살 거면 나 뒤지겠다 차라리. 이제 울면서 막 그냥 안, 대가리 안 들어가는 거 막 그냥 주식 그 얼마나 어려워요 용어들이 다. 일부러 그 어렵게 해놓거든요. 개인들 돈 못 벌게 하려고. 눈물 뚝뚝 흘리면서 막 그냥 엄마한테도 막 설득했어요. 막 나 주식에서 진짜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또 끼어들기 할 때 말 걸면 안 되는데 사리 분별 잘해야 되거든요.
<laughs>
주식 잘하려면. 사고 나요 이거 베테랑이라도 첫눈 팔면.
예. 그러면 자꾸 이거는 뭐 정답이 없잖아요, 교통사고는.
예. 네. 다른 사람이 와서 박으면 뭐 답 없는 거 뭐.
그러면,
아무튼 그래가지고 엄마도 설득해가지고요. 저 사천만 원 땡겼거든요. 엄마한테서.
어,
이것도 능력이죠 어떻게 보면. 엄마가 저를 믿었기 때문에 줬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음,
처음에 이천만 원밖에 안 주더라고요. 찾아갔어요. 막 무릎 꿇었어요. 원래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제가. 뭐 자존심이 뭐가 중요해요. 지금 전쟁이거든요. 지금 상황이 완전히. 우리나라 주가가 지금 반토막 나고 막 그랬는데 그런 거 사놓으면 무조건 오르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우리나라 그, 그 지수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천오백까지 때 코스닥 코스피가 많이 떨어졌거든요.
예. 코스닥, 코스닥, 예. 코스피, 코스닥, 예.
외국인들이 많이 팔아가지고 코스닥도 많이 떨어졌는데 코스피가 천오백 대 제가 잔뜩 사놨거든요.
예. 아,
그리고 이제 조금 조금씩 파니까 이게 칠백만 원이 된 거예요, 제 수익이.
아,
아, 아무튼 막 기분이 좋아요.
아유, 다행이시네, 성공하셔서.
그리고 이제 이런 장세에서도 수익이 나는 사람 있잖아요. 안 망해요. 왜 망해요? 이거보다 더 심한 장은 없거든요. 이게 백 년에 한 번씩 오는 장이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저는 매일 수익 나요. 머리 써가지고. 그리고 미친놈인 게요. 이 돈을 버니까 사람이 미치, 미치게 되더라고요. 잠도 안, 잠 좀 뭐, 안 와요, 막. 다음날 뭐 사야 될지 이거 답이 안 나오면.
아, 어,
그렇게 고민하거든요, 저는. 계속 하루 매일. 와, 진짜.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막 침대도 사고 막 비싼 물건도 막 사버리고 핸드폰도 막 바꿔버렸어요, 그냥.
<laughs>
오늘도 이백만 원 벌었는데 뭐가 무서워요, 제가. 얼마 하지도 않는 그런 거.
음,
아무튼 인생을 좀, 좀 트럼프처럼 살고 싶어가지고요, 저는.
음.
봐봐요. 뭐, 저, 방송도 하거든요, 제가.
어, 그래요?
예.
어,
이게 자신감이 생기니까요. 뭐, 방송이 뭐, 뭐, 말 좀 떼떼떼 하면 어때요?
어, 그렇죠.
하다 보니까 이게, 말 되게 잘하잖아요. 아저씨도 느끼죠, 그런 거. 말이 끊기지가 않잖아요. 이게 방송하는 사람 말이 끊기면 안 되거든요.
음, 그렇죠. 예.
저는 계속 그냥 심심하면 그냥 틀어놓고 계속 올렸어요. 그냥 방송하는 데다. 그랬더니 이게 말도 늘더라고요.
음,
말까지 느니까 이제 엄마 설득하는 거 더 쉬워져. <laughs> 아무튼 재밌어요. 인생이라는 게 자신감 있어야 돼요. 우선은. 친구?
어려울 때나, 뭐야, 어, 밥 사주고 이럴 때나 친구지. 저 힘들어지니까 팩 돌아서 오더라고요. 그러고 제가 성공한 거 알고 이제 와가지고 뭐 좀 배우겠다고 애들이 오더라고요, 저한테. 제가 그랬어요. 너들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기초부터 배워라. 그 말 한마디 탁 하니까 팩 돌아서 가지고 그 연락도 안 하고. 그런 애들이 뭐 친구예요? 그 바닥을 보인다니까요. 이렇게 어려울 때 이렇게 탁 한번 애들이 보이면요, 사람 심리가 탁 나오거든요. 아무튼 인생 공부 되게 많이 했어요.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요.
아, 지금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셨어요?
저는 스물네 살 됐어요.
어우, 야, 그렇게.
인생 방향을 아예 딱 정, 정해봐가지고요.
그러니까, 야, 젊은데, 어, 그러니까 말이야.
저는 정신을 차려야 돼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고 해서 봐봐요. 너, 노숙자 이런 사람들도 뭐 나이가 없어서 그래요?
그러면 나이가 무슨 상관 있어요?
그 사람들 잘 나갔던 사람들이에요. 저 공부해 보니까요. 남 밑에 가서 일하기 싫으니까 그냥 노숙자나 하고 있지. 정신 못 차리면 노숙자밖에 안 된다니까요, 결국에. 아저씨가 얘기 안 해도 돼요. 저 갈 때까지 얘기 쭉 할 수 있어요, 주제로.
아, <laughs>
아저씨도 얘기할 수 있으면 얘기해보세요. 뭐.
아니에요. 저 재밌죠.
저는요, 인생 얘기 듣고 싶거든요.
좋죠. 나 얘기하는 거 좋아해요.
제 얘기 다 아는 얘기잖아요. 막, 혹시 막 진상 중에, 막 이 사람은 진짜 막, 이거 왜 저러지?
예.
제정신인가? 막 이런, 유튜버니까 막 그런 사, 별 사람 다 봤다더라고요. 그런 경험담 좀 들어주세요.
아, 그러면,
방송에도 좀 올려보게, 그런 거. 그런 거 없나요? 없었나요? 아저씨는? 제 다 아는, 아는 얘기라서요.
아, 왜 없겠어요?
제, 재미가 없거든요, 제 얘기는.
근데 이제, 그것은 이제 그냥 얘기거리는 되지만, 그래도 그런 사람도 손님이잖아요.
네. 네. 그 대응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그런 사람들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가면 간다고 뭐라 그러고, 쓰면 쓴다고 뭐라 그러고, 말 안 하면 말, 아, 그러면 술 먹고 술 안 먹어도 그런 사람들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술 안 먹었는데도 그 지랄 하나요? 성격, 그러니까 성격이라니까. 제가 말 많이 걸어봤는데요, 나와가지고, 여자들한테도. 아줌마도 있잖아요. 말해도요, 막 픽픽거리고 이래도 돼. 젊은 애들도 픽픽거리고. 그게 성격이에요, 다. 근데 사람들이 자기 싫어하는 줄 알고 말 못 걸거든요. 왜 싫어해요, 그 사람을? 외모를 왜 봐요? 외모, 자기 외모 보고 그런 줄 알거든요. 열등감에 빠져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말 걸어요. 그리고 막 춤추고 막 밖에 사람들 있는 데서도. <laughs> 뭐 피해주면, 피해만 안 주면 되잖아요? 아무튼 아저씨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 그런 거. 이상한 사람 경험담. 그래서 궁금하거든요.
아니, 그, 그러니까 이건 그거라니까, 이거 사회성 결여 인격장애자라고, 예, 사회성 결여 인격장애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사실상 결혼되니까 이제 스트레스 받은 거 아저씨한테 푸는 거지. 만만한 사람한테.
그러니까, 예.
어, 부모한테 푸는 것처럼.
예. 아, 뭐,
아저씨는 뭐 그렇게 막 험한 사람 만나보진 않았나 보네. 그러니까.
아유, 그죠.
이게,
최악, 최악의 경우도 많이 만나봤죠.
아, 좀, 좀, 그거 좀 설명해 주세요. 그런 거죠. 방송거리는, 예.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손님이 만약에 이게 개인적으로 그냥 사담을 나눈다면은 그런 사람을 얘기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분들도 손님이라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인격적인 것도 있는 것이고.
아, 그러니까 아저씨가 대, 대신 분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사람을 모셔서
그러니까.
그래도 대응하는 것도 돈 받는, 돈 받는 거 한, 한몫하는 거죠.
돈을 버는 직업이잖아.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밉다고 해서 인격적으로도까지 그 사람들 까서 그게 저 방송에 나와서는 안 되는 거니까 그 사람들을 우리들은 보호해줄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저씨, 아저씨, 제가, 제가 까는 게 아니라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 이렇게 대응해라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예. 아,
사실 방송 나온 사람. 제가 왜 까요 그 사람들을 제가?
아니, 이제 그렇다는 얘기죠. 그 사람들도 인격이 어쨌든 간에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이니까 이후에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요.
예.
그런 사람 그냥 무시하면 되거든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 저, 예, 그러니까 막, 예.
근데 이거는 그럴 수가 없는 직업이잖아요. 이건 손님은 갑이고 이건 기사는 의인 직- 직종이잖아요. 어쨌든 손님이 타가지고 나한테 돈을 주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요. 제가 왜 이렇게 아저씨한테 물어보냐면요. 저번에 택시 타는데요. 그 아저씨가 좀 성격이 좀 불같더라고요. 막 성질 내면서 막 운전을 막 이상하게 하더라고요. 세우라고 그랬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당장 세우라고. 난폭 운전을 하더라고요. 이런 대응하는 거 알려줘야 되거든요. 괜히 그러다 사고 당하면 자기 손해잖아요.
큰일 나죠. 그래서 이제 아까도 손님들 얘기했지만 첫째는 안전, 그 다음에 이제 빨리 모셔드리고 이제 나머지 서비스지 안전을 무시하고는 딴 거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막 제가 다 물어봤어요. 택시기사 하는 분들한테. 너무 심하면 이제 그때는 뭐 조, 조용히 하라고 말한대. 아저씨는 그냥 가만히 계시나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시나요? 그,
손님이 내 몸 대화 나눌 수도 있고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그걸 뭐.
아니, 그러니까 막 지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지나는 사람들은 그 대화를 안 하죠. 그래서 좀 지나치면은 안 하고 그러면 예, 그러면은 그러면은 아 이거 아니다 하고 좀 심하다 그죠 도가 지나치다 하면은 이제 그때는 경찰을 안 하고 예 그렇죠 바로 바로 일일이 경찰서를 갈 필요가 없어요 요새는.
그 대화 안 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말려들어요. 이렇게 대화를 하면 이렇게. 경찰서로 가나요?
그냥 바로 일일이에 바로 뭐 전화를 바로 저거 전화를 해가지고 어 그러면 예 그럼 일이군요 뭐 아 일이군요.
전화하면 되나요? 그냥 여기다 이렇게 갓길에 세워놓고 기다리면 된대. 이게 아저씨처럼 이렇게 현명하게 해야지. 기름을 왜 태워요? 그러니까 멍청하다 생각한 게요. 일일이 전화 안 하고 아저씨처럼 그렇게 해야지.
그럼
간대요. 경찰서가 그다 기름인데, 자기 기름인데.
시간 뺏기고
치, 여기다 세워놓으면 되지 그냥.
그러면 예.
이렇게 봐봐 이렇게.
심하다 그러면 바로 여기다 세우고 그 사람들의 또 난 차에도 안 있어요.
네.
밖에 나가 있죠. 경찰이 올 때까지.
택시기사도 제, 그 유튜브 볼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거 대응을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럼요, 예.
방송하는 사람이 도움을 줘야 되거든요. 도움을 주거나 웃기거나.
그러면은, 그러면 그 사람 경찰이 판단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판단을 해주고, 일단은 경찰이 와서 그래서 뭐 내가 자, 자기가 그렇게 안 하겠다 그리고 그럼 집까지 모셔달라 그러면은 모셔주는 거고. 근데 일단은 그렇게 하면은 그 사람이 다, 다 다시 한번 그랬다. 그러면 그거는 신고를 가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호를 받을 수 있잖아요. 법적으로. 그건 공짜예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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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길로 가지 마시고요.
예. 예, 예.
저 뭐야 그 관악경찰서로 좀 가주세요.
쭉 지키실까요?
예, 제가 또 이게 또 그 얘기도 좀 풀어드릴게요.
예.
이게요, 제가요, 이 방송하는 사람인데 시비 걸려가지고 폭행당했거든요. 제가 지금 일부러 맞았어요.
아,
그러고 돈 뜯어내려고. 지금 같은 장소에서 돈이 없어서 지금 주식을 못하는데.
음,
제가요 가다가 이제 뭐 사우나 어디인지 물어봤거든요.
음,
근데 이 사람이 뭐 여자친구랑 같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으쓱해가지고 이제 몰라 몰라 어쨌든 이렇게 하면서 말싸움이 된 거예요.
음, 음,
목덜미를 잡더라고요. 제 목덜미를 잡더니 꽉 쥐면서 꺼져 이 새끼야 이러는 거예요. 거기서 제가 그래 약을 올렸어요 일부러.
때려보라고. 막 그 때리더라고요. 때리더니 때리더니 이제 뭐라 그러지?
어, 폭행하면 큰일 나죠.
계속 가더라고요. 비실비실 가면서 경찰 뭐 못 잡으면 돼요, 자기를. 계속 약 올리니까 이게 악나니까 막 핸드폰도 제 핸드폰 자- 막 녹음하고 그랬거든요, 제가.
음,
그 잡아서 막 던지고 막 이래서 깨졌거든요, 지금도 약간. 이거 다행히 이게 케이스, 케이스에서 저 필름만 깨졌는데 그 사람 이제 잡아서 넣으려고 제가 진단서 이런 거 지금 떼가지고 지금 경찰서 가는 거거든요.
음,
집에 갈 필요 없어요.
음, 음, 음.
거의 들렸다 이제 집 가면 돼요. 아무튼 아저씨도 혹시 폭행당하신 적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어떻게 대응하셨어요, 그때는? 네, 궁금해가지고요.
뭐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데 느다지 그때는 뭐 가만히 있는데 그냥 그냥 우두루 두드려 패니까요.
그럼 어떻게 대응하셨어요?
예, 술 취해가지고 그 뭐 그냥 그 죽을 뻔했죠. 뭐 갖다 받을 뻔했어요. 그래서 옆에 세워놓고 바로 경찰 불러가지고
그, 그 뭐야 택시기사 폭행 이제 운전할 때 폭행하면 살인미수라서 그 벌금 나오지 않나요?
살인미수입니다. 살인미수. 어, 벌금 많이 나 세게 나오죠. 그리고 저 그리고 저기 내가 일 못하고 그랬잖아요.
많이 냈나요, 그 사람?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합의 보자고 그래가지고 합의 그때 돈으로 그냥 봐줬죠. 왜냐면 시- 술 먹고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와서 예, 하도 그때 아주 그냥 원래가 그 사주 진단 나왔어요.
그렇지 않으면 돈 받는 게 낫지. 그 사람 깜빡 넣으면 뭐예요?
근데 일주에 만 원, 백만 원씩 또 그때 당시에는 그게 백만 원도 싼 거래 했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냥 보니까 그 사람도 뭐 넉넉한 사람 같지도 않고 어떻게 실수한 건데 잘못했다 그러는데 그래서 백만 원에 합의해가지고 그냥 일 못하고 그러니까 그냥 그게 그거죠 뭐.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그, 그 사람이 말이 안 통했으면 그냥 깜빡 보내면 돼요. 저도 그렇게 하려고요.
그렇죠. 예. 합의 안 봐주면 뭐 되는데 그래서 예.
뭐 건방지게 나온다 이러면 깜빡 저 돈이 없어요. 뭐 당해봐야 돼요, 그냥 그런 사람들.
근데 관악경찰서 여기서 먼데 괜찮겠어요?
상관없어요. 저 돈 마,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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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없다.
아이,
예, 집에 우선 갑시다, 아저씨.
아 직업은 아, 다시 일주일 돌아가실 거예요?
아직 오늘 서핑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뭐 생각 없이 가면 안 되거든요.
아, 아,
엄마한테 돈을 좀 보내달라 할까? 택시비 없다고.
아.
엄마한테 돈 보내달라 할게요.
그럼 저기 다시 그거 내비대로 찍고.